차가 너무 뜨거우니까 바로 못하잖아. 시동을 끌어놓고 에어컨 틀어놓고 잠깐 그늘에서 대기하고 있었어. 근데 그때 세노가 내 크록스 녹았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laughs> 뭐야? 이러는데 진짜 크록스가 쭉 이렇게 늘어나는 거야. 야, 니 차 조심해라. 이거 대구는 타이어도 녹는다. 야, 서울 차는 이거 감당 못할 텐데 이거 괜찮겠나? 이러면서 툭툭 치니까 세노가 우리 애 들어! 우리 애 다리 괜찮지? <laughs> 막 이러면서. 아니 나 에어컨이 왜 안 시원해지냐 이거. 그리고 어제는 심지어 밖에 나가가지고 관광하고 왔잖아요. 진짜 그 케이블카 타는데 케이블카 공기가 숨 막혀. 아니 근데 또 얘네가 밤에는 다시 올라가야 되니까 무조건 낮에 관광을 해야 하는 그런 거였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덥다고 미안한데 니네 그냥 숙소에서 넷플릭스 볼래? 나도 더워서 못 나가겠다 이럴 수 없잖아. 어떡해 왔는데. 그래서 내가 막 짜증내면서 아니 지난달에 오라고 했잖아! 이러면서 아 그래도 일단 오긴 왔잖아 이러는데 야 밖에 봐봐. 대구에서 지금 나다닌 사람 있는지 봐봐! 이러니까 진짜 아무도 없어.
금자야.
어 진짜 없네. <laughs> 코스가 어떻게 됐냐면 앵보가 뭐 미션으로 야끼밥 먹으러 왔잖아요. 그거를 이제 무조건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지. 아니 나는 몰랐는데 겨울씨도 내가 오늘 어디 갔다 왔어 이러길래 식당 이름이 리안? 리안 중국집 거기 갔다 그러니까는 아 거기 그 야끼랑 탕수육 맛있는 데잖아 이래가지고 어 니도 알아? 이러면서 나만 몰랐던 거임 사실은. 딱 들어가자마자 웨이팅이 있더라고. 근데 저는 중국집에 웨이팅 있는 거 처음 봤거든요. 보통 없잖아. 근데 약간 중국집도 그냥 무슨 반점 이런 게 아니라 Chinese restaurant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음. 앞에 10팀인가? 10팀 기다리는데 1시간 안 걸려. 진짜 내가 이때까지 먹어본 야끼 중에 최고였어. 거기 메뉴에도 야끼밥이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 대표 메뉴가 스페셜 야끼랑 탕수육. 스페셜 야끼 난 살면서 처음 들어봤거든. 들어보셨어요 여러분들? 응. 그래가지고 스페셜 야끼랑 탕수육이랑 나 짜장면 먹고 싶어가지고 저는 근데 왜냐면은 내가 짜장면을 시킨 이유는 나는 야끼에 대한 기대감이 없었어. 왜냐면 내가 생각하는 야끼는 중국집 가면 보통 짜장면 짬뽕 먹잖아. 근데 짜장면 짬뽕 먹기 싫은 날에 뭐 중화비빔밥 먹고 뭐 잡채밥 먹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메뉴야. 내가 느끼는 야끼밥은 끼니 때우기용 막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막 대단한 맛이 나진 않아 솔직히. 야끼밥이 대구에밖에 없어서 계속 야끼밥 야끼밥 하는 건데 사실 뭐 그렇게 대단한 맛이 있는 건 아니야. 그래서 나는 야끼에 대한 기대감이 없어가지고 나는 그냥 짜장면 먹을래 이러고 짜장면 시키고 그냥 스페셜 야끼 시키고 그다음 탕수육 소짜 이렇게 시켰는데 와 그냥 내가 이때까지 먹은 야끼는 다 범부였음. 진짜 스페셜했어. 왜 야끼로 유명한지 알 것 같아. 양도 존나 많고 막. 그리고 대구는 탕수육 소짜도 양이 진짜 엄청 많거든. 왜 서울에서 탕수육 소짜 시키면은 요만큼 나온다 하더라고. 근데 우리는 이게 미니야. 나홀로 세트에 들어있는 맛보기 탕수육 요런 느낌이 미니로 나오고 소짜는 이만큼 나와요. 대짜 이렇게 나와. 그래가지고 대구는 그래. 그냥 탕수육 먹다 뒤질 만큼 나와 대짜는. <laughs> 감히 네가 탕수육 대짜를 시켜 와! 막 이렇게 나와 탕수육이. 아 진짜 진짜.
아무튼 탕수육 소자를 시켰는데 얘들은 이제 서울 애들이니까 탕수육 소자가 요만큼 요 미니 탕수육 크기로 나온다고 생각하잖아. 탕수육 소자를 시켰는데 이제 대구 탕수육 소자가 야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어떻게 탕수육 소자임?
금디노티즈.
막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의아해하면서 대구는 소자가 원래 이래 이러고 뭐 대자는 야 이렇게 나오고 네가 생각하는 그 작은 맛보기 탕수육을 먹고 싶으면 미니를 시켜야 한다. 와 진짜 대구 살기 좋은 거 인정 이러면서 <laughs> 그거 먹고 이제 나와가지고 세노 차에 타러 가다가 점심을 먹는 사이에 햇빛이 더 뜨거워진 거야. 진짜 정수리에 해가 생긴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주차장까지 걸어가다가 내가 그냥 갑자기 <laughs> 그 아스팔트가 너무 뜨거워 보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맨발로 5초 딛기 할래? <laughs> 근데 난 진심이었거든. 난 주먹 이렇게 내고 있었거든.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이러면서 그 주차장 내려가는 계단에서 앵보가 철제 계단에 딱 서더니 여기서 하자. 안 내준다 했는데 앵보 져서 아뜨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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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하면서 5초 딛고 <laughs> 차가 너무 뜨거우니까 바로 못하잖아. 시동을 걸어놓고 에어컨 틀어놓고 잠깐 그늘에서 대기하고 있었어. 근데 그때 세노가 내 크록스 녹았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laughs> 뭐야? 이러는데 진짜 크록스가 쭉 이렇게 늘어나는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껌이었어, 껌. 근데 껌도 있잖아. 원래 퇴 뱉으면 그게 굳잖아요. 그래서 밟아도 쭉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냥 칠반 밑창에 달라붙잖아. 근데 껌이 녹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게 크록스가 녹은 줄 착각했던 거야.
금자야. 그래도 대구.
그래가지고 이제 차 타고 가면서 야, 니 차 조심해라. 이거 대구는 타이어도 녹는다. 야, 서울 차는 이거 감당 못할 텐데 이거 계약했나? 이러면서 툭툭 치니까 세노가 우리 애 들어! 우리 애 들어! 그런 말 하지 마! 우리 애 다리 괜찮지? 막 이러면서. 그리고 갑자기 앵보가 창문 슥 내리고 손 창문 밖으로 슥 내더니 쥐가 뜨거! 쥐가 뜨거! 쥐가 뜨거! 이제 그래서 짜증나. 야, 원래는 내가 그 럭키님이 추천해준 맛집 리스트가 쫙 있었어. 근데 그게 팔공산 근처였어요. 그래가지고 너네가 여기를 가고 싶을 것 같으면은 팔공산 가서 케이블카 타고 거기 플라잉 메밀이라고 하늘 날아다니는 메밀국수 있거든요. 그거 구경 한번 하고 수박 주스 먹고 이제 내려와가지고 밥 먹고 이제 오면 되겠다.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얘들이 너무 더우니까 그 시간에 밥을 먹고 나서 산에 가기가 싫었나 봐. 아, 실내에서 뭐 할 거 없어? 이래가지고 아 잠깐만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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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찾다가 그래 스파크랜드에 가자. 동성로 한복판에 관람차가 있거든. 그게 스파크랜드야. 아 실내 시설도 많고 막 이런 데라 가지고. 근데 저도 거기 처음 가보거든. 왜냐면 거기 약간 뭐 키즈 존 있고 가족 단위로 가는 데야. 나 가본 적이 없어요. 나도 가보니까 안 건데 3층에 애니메이션 관이 있었던 거임. 굿즈샵이랑 피규어샵이랑 가차하고 이런 게 있었던 거임. 3층 4층에. 그래서 앵보세는 거기에 눈깔 돌아가서 거기서 한 2시간. <laughs> 야, 난 근데 니케 이후로 진짜 가차운이 안 좋은가 봐. 도리도리 돌돌이 해가지고 뽑는 이거 캡슐 가차 있지. 거기에 짱구 엉덩이로 걷는 피규어가 있는 거야. 떡님마을 방범대 애들 멤버랑 원숭이 있지, 원숭이. 짱구는 못 말려 정글편에 있는 원숭이. 그 원숭이가 이제 엉덩이로 걷고 있는 그거랑 이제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건데 나 이거를 너무 뽑고 싶은 거야. 아니 근데 존나 귀엽잖아. 아니 이게 원숭이를 <laughs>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아니 솔직히 떡님마을 방범대 애들은 흔하잖아. 근데 이 원숭이는 진짜 난 처음 봤단 말이야. 이 원숭이 피규어는. 아니 너무 귀여워서 이거를 뽑아야겠다 이러면서 이제 이거 돌렸는데 처음에 이제 수가 나와서 수가 아 그래 오케이 원투에는 못 뽑지 이러면서 또 돌렸어. 또 수야.
오케이, 이제 3티까지는 괜찮겠지 이러면서 이제 또 돌렸는데 9. 아, 괜찮겠지 하면서 돌렸는데 또 수. 여기 한 5만원 박았거든요. 근데 결국 못 뽑았어요. 그래서 앵보 세노가 내가 옆에서 울고 있으니까 좀 불쌍했나봐. 지들도 한 번씩 한 두 번씩 같이 돌려줬단 말이야, 지들 걸로. 근데 걔들도 이제 9, 수 가끔 한 번 리. <laughs> 아니 그 와중에 이제 세노는 이런 거 비슷한 거 짱구 가챠 중에서 스노우맨 있는 가챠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거 뽑는다고 이제 두 번 돌렸는데 수, 수 <laughs> 사면 수 에이발 너해라 이러면서. 아 근데 걔는 결국에 스노우맨 뽑았어. 한 5번 돌려서 스노우맨 뽑았는데 나는 결국 승이 진짜 못 뽑았어. 다음번에 또 도전하러 가려고. 가챠가 돌리면은 기계에 남은 횟수가 또 이게 천장인 거지 결국에. 여기에 캡슐이 몇 개 남았는지. 제가 여기에 30개 남았을 때 시작했거든요. 여기를 떠날 때 17개 남아있었어. 이거 잘못된 거잖아. 그냥 없는 거잖아. 지금 승이 없는 거잖아. 지금 30개 중에 13개를 뽑았는데 승이 없는 거잖아. 그리고 이제 그 오락실 갔는데 아니 이니셜 D 게임 기계가 있더라고요. 오락실 가면은 이렇게 운전하고 여기 엑셀 브레이크 있고 여기 의자 앉아가지고 그 직접 타서 하는 거 있잖아. 이게 이니셜 D가 있더라고요. 이니셜 D가. 그래서 이제 세노랑 뒷골목 레이스 한 번 하고 야 1호 하러 와라 이지에서. 근데 아제트랑 좀 달라. 아제트보다 쉬워. 그 헤어핀이 좀 잘 돌던데? 이겼죠 여러분들. 전 그란도 했는데 나한테 지고 많이 분해하더라고. 와 이 새끼, 아 내가 이 새끼한테 지다니 이러면서 따! <laughs> 그러고 잘 놀고 뭐 인형 뽑고 뭐 뽑을 거 뽑고 막 이제 덜렁덜렁 와가지고 그러고 이제 팔공산 가서 케이블카 타고 플라잉 메밀이라고 팔공산 또 명물 있거든요. 메밀 소바가 이렇게 날아다녀. 진짜. 이 플라잉 메밀을 시키잖아? 진짜 공중에 떠있어 실제로. 아 진짜야 진짜. 이렇게 날아다닌다니까 진짜? 진짜임. 진짜라니까? 최현우 메밀이라니까. 그래서 마법사가 만든 메밀이에요. 플라잉 메밀 동상도 있어. 이거 플라잉 메밀 동상. 플라잉 메밀 실제 메뉴라고 이게 떠있잖아 지금. 이거 플라잉 메밀 동상 보여주니까 존나 좋아하더라고 애들이. 막 와 대구 명물 이러면서 와 개쩐다 <laughs> 이거 보여주고 그 소원바위 가서 또 팔공산에 소원바위 있단 말이야. 소원바위 가서 소원 빌고 그러니까 그거 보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돼지찌개집 앵보세노가 브이로그를 계속 찍더라고요. 가게 상호를 말을 했었는데 제가 솔직히 말하면 거기를 진짜 자주 가요. 막 주에 3번씩 가요. 가게 상호 가려달라. <laughs> 나 이거 니네 영상에 나오면 나 여기 못 간다. 거기서 일주일 대기하면 아마 한 번쯤은 내가 와. 이마! <laughs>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돼지찌개 먹이고 닭죽 먹이고 그 친구들이 이제 올라가야 되니까 마중 가는데 겨울씨가 온 거야. 여 이러면서. 그래서 나는 겨울씨랑 2차. 어 얘들아 잘 가 이러고 야 2차 가자 이러면서.